오늘의 말씀은 잠언 3장 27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맺는 인간관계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지식을 많이 쌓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인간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참된 지혜의 소유자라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 이웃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에서 지혜가 고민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첫째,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27절 28절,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이는 재정적인 도움을 주는 것, 필요한 지식을 알려주는 것, 힘든 일을 도와주는 것 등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나 친지 그리고 이웃 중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잠언 저자는 우리에게 그들을 도와줄 힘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기꺼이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를 따르는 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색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그 유명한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매일 호화로운 생활을 하며 풍족한 소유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집 문 앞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얻어먹고자 거지 나사로는 그 집 문 앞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부자는 거지 나사로를 외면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죽음을 맞이했을 때 주님께서는 인색한 행실을 보인 부자가 지옥에 떨어졌다고 알려주시며 우리 모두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주린 자와 목마른 자 그리고 나그네와 병든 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돌아보았는지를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그것은 주님을 섬기는 것이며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외면할 때 그것은 주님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을 돌아볼 수 있도록 풍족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우리에게 주셨으며 필요한 물질과 따뜻한 관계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이웃과 나누길 바랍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자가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둘째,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웃을 괴롭히려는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29절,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셋째, 특별한 이유 없이 다투지 않는 것입니다.
30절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툴지 말며. 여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법적 소송까지 포함됩니다. 싸움과 소송을 완전히 금한다기보다 불필요한 경우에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에서 공연히 다툼과 갈등을 일으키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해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시비를 걸거나 우리를 의지하며 살고 있는 이웃의 평화를 깨뜨리는 행위를 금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고 미필적 고의로 우리아를 죽음에 내몰았습니다. 이웃의 평화를 깨뜨리는 악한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행실을 꾸짖으셨고 다윗을 엄히 징계하셨습니다. 그 결과 그의 집안에는 서로 죽고 죽이는 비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삶을 반면교사 삼아 스스로 경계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시기심과 욕심으로 남을 해치지 마십시오. 바로 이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행동을 오해하거나 곡해하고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에 앞서 상대방의 의도를 제대로 살피고 확인하는 신중한 태도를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에서 다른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는 사람이, 화평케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되었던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고 화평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갈등이 있는 곳에 찾아가 그 사이에 화평을 심는, 평화를 만드는 복된 역할을 기꺼이 감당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넷째, 성도는 포악한 자가 가진 힘을 부러워하거나 그를 따라하지 말아야 합니다. 31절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포악한 자는 패역자나 악인으로도 불리는데 폭력을 행사하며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부도덕한 방식으로 돈을 벌며 성적 쾌락을 즐기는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들의 힘과 돈과 쾌락을 부러워하며 그들처럼 행동하려고 합니다. 결국 악인의 결국은 어떠합니까? 33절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악인을 미워하시고 그 가정을 저주하시며 그의 거만을 비우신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34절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34절 말씀은 거만한 자와 겸손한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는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거만한 자는 이 사실을 모른 채 아나무인으로 누구에게도 자신을 낮추지 않으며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만들 능력도 없고 관계를 증진하지도 못하는 학습 불능의 상태입니다. 반면에 겸손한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자신이 가진 자원, 자신이 가진 실력, 자신이 가진 명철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은혜가 필요한 자가 겸손한 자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참으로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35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게 되지만 자기 만족에 빠진 미련하고 교만한 자는 결국에는 수치만 쌓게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까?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람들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자신을 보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 인생의 마지막을 보는 그 눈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수치만 남게 될 것을 지혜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폭력과 부정으로 부와 쾌락을 즐기는 사람을 부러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가난하든 부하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환경에 자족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기쁘게 살아가는 삶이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바른 인간관계를 형성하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어려운 이웃을 돕고 우리 옆에서 평화롭게 사는 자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랑과 화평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분열과 분쟁이 있는 곳에 사랑을 심고 화평을 전하는 것이 우리 의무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웃과 교회를 사랑하고 유익하게 하는 비결이 위로부터 오는 지혜에 있음을 깨닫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아 겸손히 선을 행하는 제자가 되게 하시고 악인을 부러워하는 어리석음을 떨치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